자, 오늘 마지막 스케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해볼 스케줄은 뭐냐면 리뷰인데, 이제 여러분 곧 토츠가 나오잖아요. 토츠 관련 스케줄을 좀 준비를 했어요. 우선은 여러분 이분은 토츠팀을 벌써 쓰고 있어요. 여러분 20일 토츠팀을 쓰고 계시는 분이거든요, 여러분. 자, 양발 벤제마 결정력 112짜리입니다, 여러분. 6피트 1인치의 보낫 룰렛 라브 예감 달려 있습니다. 손흥민 결정력 양발. 와, 야, 높노베 룰렛 높노비야. 메시 약발사의 세컨드 스트라이커 페이스 느리네. 룰렛의 보낫. 밀란의 CAM의 양발입니다. 이것도 양발에 6피트 1인치 높노 heel to heel. 오호. 덕배는 주장스부의 양발 높노베 룰렛. 얘도 양발 아니야? 와, 얘는 팔진이네. 패스스부 실화야? 높노베 heel to heel. 야, 잠시만. 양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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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양발입니다. 테오는 반응도 스부. 노보야. 심지어 노보의 heel to heel. 자, 오른쪽엔 칸셀로 특별 구성. 야, 이 좋은 거 달고 있었네. 노보. 아, 야, 이때는 야, 윙백이 올라갈 수밖에 없었다, 여러분. 그치? 야, 홀딩의 본업. 야, 기깔나게 달고 있죠? 바란 공격성. 옛날엔 여러분 이 공격성 수부가 굉장히 좋은 수부였어요. 공격성의 마크, 헤딩, 슬라이드 태클, 점프 올라가. 본업입니다. 여러분 공격성이 은근히 수비에 좋아요. 거기다가 키퍼는 크루트와 제너럴리스트의 6피트 7인치. 야, 이거 수부도 있나? 야, 뭐야, 코아테스? 팀수비 오버롤 109짜리 6피트 5인치 보보야? 와, 개쓰레기. 말키다! 말키는 몇이냐? 홀딩이네. 본업이고. 야, 이땐 좋았네, 이때도. 부페, 메뉴에 이때 짝발에 체력 10이었네요, 이때도. 세컨드 스트라이커 좋은데. 놈놈의 룰레. 야, 이때도 좋았네. 거기다 아구에, 와! 야, 아구에로 뭐야? 누구세요? 왜 음베모가 있냐? 암라바트랑 음베모가 있는데? 잠시만, 뭐야, 얘. 뺏어! 오, 뺏었어. 여러분, 뺏었어. 자, 드림패스 되고요. 자, 주고. 살짝 벤제마. 야, 근데 야, 이거 체감 실화냐? 룰렛! 앞에 룰렛! 뭐야, 보정이야? 야, 왜 들어가 이거? 이런 거 양발이니까 패스 살짝 나이스. 이런 거 침투 한번 시키고 메시 위로 살짝 룰렛. 메시 살짝 줬다가 이 들어가는 벤제마 딱 주고 여기서 접고 점차. 어? 야, 뭐야 이거? <laughs> 잠시만, 왜 들어가? 디아스 발밑 수비 최강자. 그 시절 발밑 최강자. 나이스. 테오 잘 뺏었고요. 벤제마 밑에 살짝 줬다가 메시 침투 한번 시키고 맨 밑에 딱 벤제마 여기서 메시 딱 주는 하는 벤제마 메시 메시. 아, 야, 이거 보정이 좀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실제로 방송 경기. 그거 재밌었는데 근데 그거 이번에는 아와 슛! 와! <laughs> 잘 들어갔는데 오히려 심지어? 아, 가자 흥민이 형. 아와 슛! 뭐냐? 디아스 발밑 수비.
나이스. 야, 디아즈 발밑수비 지렸다. 역시 한때 레전드 1황 센터백이었던 디아즈. 뒤로 침투. 맨 밑에 이거 뜨는 거 누구야 이거. 메시 너무 느려. 야, 잠시만. 야, 쇼다리 슛 오버잖아. 뺏어 얘들아. 나이스. 뺏었고 위에 앞에 밑에 살짝 여기서 스텝 over. 와, 개느려. 흥민이 형 침투 앞으로 살짝 벤제마. 와, 턴 봐. 밀러 파워슛. 어? 메시. 룰렛 돌리면서 갑니다. 야! 이게 안 들어간다고? 공이 밖으로 가는데 그냥? 또 그냥 먹히는 거 아니야 이거 설마? 나이스. 메시 패스. 자, 나이스. 벤제마 파워슛. 오, 야, 잘 되는데? 파워슛? 앞에 키퍼 하드태클. 네, 밀러 막아보자. 야, 이거 막아보자. 야, 잠시만, 이거 다 뚫리는 거 실화냐? 나이스! 야, 키퍼 지렸다! 역시 쿠르투아. 가쿨투. 앞으로 쓱 룰렛 돌려주고 꺼주고 파워슛. 뻥. 아우, 깨비. 여기 얘 누구야? 바란 뚝배기. 야야, 뛰지도 않는다 애들. 흥민이 형 밑에 와가지고 좀 와가지고 나이스 예측했고요. 그러주면 흥민이 형. 자, 이거 크로스 볼까? 이거. 와! 와, 야, 이게 안 들어갔어? 네, 앞에 다시 아구에로 부패네. 아, 안 하고 위에 살짝 줬다가 아구에로 여기서 1-2-1. 아, 야, 잠시만. 야, 룰렛 개 느려. 거북 룰렛이야, 거북 룰렛. 아, 안 돼! 너무 빨라! 또 막아야 돼. 안 돼. 막아. 나이스! 얘들아, 수비는 은근 좋아. 침투. 메시 침투해. 메시. 자, 리오넬 메시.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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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안 돼! 막아. 칸셀로 달려갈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야, 칸셀로, 야, 역동장. 야, 애들 역동에 미쳤는데, 여러분? 크로스, 왼발 크로스는 있기 때문에 안 되겠지? 야! 골키퍼 뭐해! 나이스. 나이스. 아구에로. 와, 진짜 느리다. 안 돼. 너무 빨라. 아, 너무 빨라. 아우, 아우, 너무 빨라. 아우, 야, 이거 막았다, 이거는. 나이스. 어? 방금 쿠르투아 저거 못 막은 거 실화야? 저 개반, 개 에바에 개 에바야, 진짜. 이거 여기서 한 골 넣어볼까?
으아! 와, 까비. 아게로. 아, 패스미스. 나이스. 나이스. 흥민이야! 아. 요렌테 크로스! 위로 패스했다! 아, 진짜. 골이 아예 안 들어가, 이거. 자, 칸셀로 위에 살짝 주고, 여기서 한번 시킨 다음에 반대쪽 손흥민. 잡고, 아, 이런 거 테오가 달려와서 밑으로 줘버려. 그 다음에 파워슛 한 척 안 차버려. 밑으로 주고 앞에 줘버려. 다시 밑에 메시 주고 위에. 얘들아? 와, 개 느려. 다시 여기 들어간 척 파워슛 안 하고 밑에 메시. 다시 위에 살짝. 그래서 접고 이거야! 나이스! 토마스 밀란! 수비도 은근데. 오! 앞에 승. 여기서 어디 가게 맨 밑에. 아, 이거 침투 뭐야? 얘 누구야? 덕배 뭐야 이거? 네? 잠시만요. 이걸 못 참다고요? 덕배씨 방금 이건 좀 너무 느리지 않았나요? 봐봐. 레인보우! 으아! 레인보우! 으아! 바로 크로스! 비! 네? 그러면 오면은 여기서 힐투 조져. 오! 양말이죠. 오호! 빠! 예측 여기. 아, 이거. 아. 안 돼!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그래, 이런 식으로. 그래, 메시 뛰면은 여기서 메시 다 주고 여기서 접고 감차. 나이스! 이게 바로 리오넬 메시. 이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음바페 너무 빨라. 접겠지. 라크 치겠지, 라크 치겠지. 라크 나이스. 바란 이거. 뭐야, 뺏은 거 아니었어? 슈퍼 태클. 바로 밀란 걷어내 올리. 뭐. <laughs> 나이스. 써봤는데 재밌네 여러분. 재밌어. 은근 좋아. 아니, 체감이 좋다니까 여러분 이거. 안 좋은데 은근 좋아요. 아구에로는 20 토츠야. 25 토츠가 나오는 시절에 21 토츠. 잘 써봤습니다.